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더욱더 건강하고 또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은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 다 같이 큰 은혜 받읍시다. 아멘. 할렐루야. 집이 오래되면 낡고 무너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곳에 새 집을 짓습니다. 더 크게, 더 좋게, 더 편리하게, 더 비싸게, 더 많이 살게 그렇게 집을 짓습니다. 옛날에는 초가집이 있었지요. 돌담집, 그러다가 기와집을 짓고 너와집도 짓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아파트가 곳곳에 많이 세워졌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세워졌습니다. 이렇게 집을 짓고 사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면 이 세상이 영원히 이렇게 이어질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적 세계가 보이는 세상보다 더 중요한 것을 여러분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 그곳은 낙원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아담에게 여기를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런데 아담이 죄를 짓고 타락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에덴 동산의 길을 막아버리시고 낙원의 길을 막으시고 세상으로 사람들을 내보내셨습니다. 땅을 갈고 농사를 짓고 그것으로 먹고 살게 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그곳에서 또 죄를 짓습니다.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돌을 들어서 가인은 동생 아벨을 때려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뿐입니까? 사람들은 욕심껏 예쁜 사람들을 자기 아내로 맞아들여서 살아가는 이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득이 홍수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죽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방주를 짓고 그 속에 들어갔던 노아의 가족들만 살아남아서 그들이 다시 땅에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그 사람들은 다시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뽑으셨어요. 그리고 믿음으로 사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어요. 이때부터 세상에는 믿음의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함께 더불어 살게 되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늘 다툼, 문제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죄 용서를 받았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아울러서 더불어 성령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성령을 따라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창조와 타락의 결과를 확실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멸망, 새하늘, 새 땅에서의 창조가 완성된다는 겁니다. 이 지구는 멸망하고 새하늘, 새 땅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창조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령의 사람들은 보이는 것, 그것보다 더 높은 것, 그 이상의 것을 보고 살아가야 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이걸 매일 주시는 거예요. 매일 햇빛처럼 공기처럼 매일 주시는 구원입니다. 지금은 바로 매일매일 주시는 이 구원을 받을 때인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로 만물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히브리서 3장 4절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할렐루야. 오랫동안 준비하여 새 집을 사고 입주한 가족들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행복해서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신바람이 나서 어깨춤이 덩실덩실합니다. 새 집에 들어가며 나가며 복을 받고 행복한 미래를 설계합니다. 하고 싶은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랬습니다. 하늘과 땅, 바다, 산과 들, 해와 달, 별, 나무와 풀, 새와 물고기, 육축과 짐승, 사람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함께 너무나도 행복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이 집을 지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첫 번째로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세상에 죄가 들어갔고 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벌어져 버렸습니다. 이사야 59장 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와우 아파트가 와르르 무너져 버렸습니다. 삼풍백화점도 폭삭 무너져 버렸습니다. 어떤 때는 다리도 무너졌습니다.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재산의 손해를 보고 꿈과 미래가 다 무너져 버립니다. 이런 사건 사고가 일어난 것처럼 죄가 세상에 들어오면서 에덴 동산은 더 이상 낙원이 아니라 빼앗긴 낙원이 되어버렸습니다. 잃어버린 낙원이 되어버렸습니다. 실낙원이 되었습니다. 갈 수 없는 동산이 되어버렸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세상으로 내쫓긴 것이 사람들입니다. 죄 때문에 말입니다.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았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바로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때문에 저주가 들어왔어요. 저주 욕에 사람을 병들게 합니다. 죽고 멸망받게 합니다. 지옥으로 떨어뜨리는 겁니다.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더 이상 꿈도 희망도 없습니다. 미래도 없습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아우성치는 사람들의 소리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이 죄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셋째가 참 중요해요. 해결사 예수님입니다. 해결사 예수님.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 보내셨어요. 십자가를 지게 하셨어요. 다 이루셨습니다. 무엇을 다 이루셨을까요? 죄와 저주, 질병과 죽음, 사망, 지옥을 다 수리했습니다. 다 고치셨어요. 다 완성하셨어요. 왜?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을 믿을 때 죄 용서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저주는 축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질병이 치료됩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죽음과 사망을 고치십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지옥문을 닫으시고 천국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해결사이신 예수 안에서 받는 이 구원, 이 은혜, 이 축복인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지금이 그 구원의 날입니다. 지금이 그 구원의 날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는 결단의 시간입니다. 삼풍 백화점처럼 아파트처럼 무너지는 세상 속에서 전전긍긍하며 살아갈 것인지, 모든 것을 다 고치신 예수님을 믿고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구원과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초대를 받아들이실 것인지 우리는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지금은 구원의 시간입니다. 지금은 은혜의 시간입니다. 지금은 축복의 시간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창조, 타락, 재창조, 창조의 완성, 이런 흐름을 따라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눈으로 볼 수 없는 영적 세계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받아 누리는 축복입니다. 누가 천국에 갈까요? 누가 지옥 갑니까? 지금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사람 천국 갑니다. 지금 구원도 모르고 은혜도 모르고 축복도 모르고 세상이 영원히 지속될 것 같아서 보이는 집과 보이는 세상에 붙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은 지옥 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가 많은 세상에 살기 때문에 늘 우리를 도전해 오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매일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성령 안에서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할렐루야. 왜 나한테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 문제보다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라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예수 안에서 이 문제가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지금 너는 구원받았다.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할렐루야. 이 모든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문제 많은 세상에 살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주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맡기고 성령 안에서 지금 구원받고 은혜받고 축복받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삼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헌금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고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주님 병들고 연약합니다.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수술해 주시고 낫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일으켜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이기고 승리하게 하소서. 지금 구원받고 은혜받고 축복받게 오 주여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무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도 힘차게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